우와.
<laughs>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우아해.
와, 뭐야.
뭐야.
이게 뭐야. 와, 진짜, 우와. 우와. 어, 어, 이거, 우와.
손을 유심히 봐. 여기서 손을 유심히 볼 것 같아.
우와. 와, 아저씨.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잘못했어요, 진짜로. 우와, 우와, 우와. 아, 잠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잠시만요. 열쇠, 열쇠.
죄송합니다. 어, 너무 무서워, 진짜.
부시겠다.
오.
나머지는 손 안 봐도 되겠지?
뭐야, 나 버리면 안 돼.
어, 이쪽일까, 이쪽일까?
와. 여기도 공간 있잖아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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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백이 호는 가지마. 연구소의 실체. 자,
와, 와, 이거 어디야? 와.
어,
아, 진짜.
이건 사람이고, 자, 이건 사람인 것 같아.
아, 진짜, 와. 아, 이분, 이분 일어날 것 같아, 진짜.
마네킹이 아니다.
아, 진짜. 와, 와, 와,
백이 호가 어디야? 와, 이게 다 뭐야?
와, 와.
아, 실험체 본인 기억에 의해 탈주 시도.
아, 진짜 제발 일어나실 것 같아, 진짜. 아, 김아서. 아, 와. 와, 애기? 애기 인형? 와. 아, 이거 열지 마, 열지 마, 열지 마. 진짜 열지 마. 와, 이게 뭐야? 와, 이게 뭐야? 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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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뭐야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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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왜, 왜, 왜? 김아서 씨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.